안녕하세요. 도군TV입니다. 먼저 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수요일 장에서 테슬라는 750불대를 다시 재진입하여 마무리를 하였네요. 중요한 자리는 750대가 아니고 763불 자리라고 했었죠. 미국 시장 지수도 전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며칠 쭉 하락으로 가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반등이 나왔네요. 한번 반등이 나왔다고 조정이 안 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고요. 테슬라는 소유주가 새 차와 감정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테스트하는 JD파워의 APEAL 연구에서 비공식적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JD파워가 APEAL 연구를 수행한 것은 이번이 26번째로 테슬라가 비공식적으로 2년 연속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APEAL은 Automotive Performance Execution Layout 약자로 소유 90일 후 소유자가 느끼는 감정의 순위를 매긴다고 합니다. 올해 업계 개선을 이끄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매우 매력적인 몇 가지 새로운 모델의 도입이라고 글로벌 자동차의 데이비드 아모데오의 JD파워 이사는 말했습니다. APEAL 연구는 새 차량에 대한 소유자의 감정적 애착을 측정했으며 올해 출시된 제품은 정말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일부는 완전히 새롭고 일부는 재설계되었지만 새로운 출시는 자동차 제조업체가 구매자의 감정적 촉발제를 일으키는데 훨씬 더 능숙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893점으로 작년보다 3점 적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가능한 최고 점수는 소유자 응답에 따라 1000점이라고 합니다. 테슬라가 허가가 필요한 15개 주에서 소유주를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점수는 기술적으로 비공식적입니다. 테슬라의 점수는 다른 35개 주의 소유주들이 표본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계산되었습니다. 테슬라 뒤를 이어 포르쉐가 882점, 제너시스와 랜드로버가 879점, 링컨이 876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자, 그럼 수요일장 S&P 500 확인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미국 수요일장 S&P 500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플러스 1.52% 상승하면서 마무리했고요. 아마존은 0.7%대 상승을 하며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도 1% 이상 상승을 해주었고요. 애플도 0.6% 상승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도 0.4% 상승을 했고요. 페이스북만 마이너스 0.69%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시장 지수가 모두 좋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장 흐름은 나쁘지 않은 좋은 그런 흐름을 보여준 장이었습니다.
2021년 9월 15일 수요일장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755불 플러스 1.52% 상승하면서 마감했고요. 시작은 745불 시작했으며 최고 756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저 738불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3대 지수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0.82% 상승했고요. S&P 500 0.85% 상승했습니다. 다우도 0.68% 상승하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테슬라 캔들 보시겠습니다. 밑꼬리가 달린 거의 망치형 양봉 캔들이 나와주었고요. 거래량은 계속 증가해야 좋습니다. 보조지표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RSI 64.31. 자, 계속 60 위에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MACD. 자, MACD가 제가 EMA와 거의 터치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살짝 다시 터치하려다가 위로 살짝 방향을 튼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MACD 지금 나쁘지 않고요. 머니 플로우 역시 계속 평행을 유지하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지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지지선 747불 그리고 730불이 되겠습니다. 1차 지지선은 701불이 되겠습니다. 저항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저항선 763불이 되겠고요. 1차 저항선은 778불이 되겠습니다. 테슬라 일봉 PNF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테슬라 볼륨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이 유입이 안 돼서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계속해서 좀 거래량이 나와줘야 앞으로 좀 유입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4월달 보시면 지금 이 정도의 볼륨이 나왔었는데 지금 다시 올해 초 4월달 볼륨 가까이 지금 접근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763불이 일단 돌파가 되면 자, 이쪽 볼륨까지는 무난히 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됩니다. 자, 전고점까지 올해 안에 저는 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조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힘을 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자, 지금 3일 연속 지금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요 밑꼬리가 길게 달렸기 때문에 조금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3일 동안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테슬라의 문제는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자, 이후에 지금 좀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자, 거래량이 지금 현재 문제라 거래량이 중요하고요. 지금 일봉의 투자 심리는 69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테슬라 60분봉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60분봉도 지금 저점을 계속 올리면서 올라가다가 자, 요 부분에서 살짝 저점이 지금 밀렸죠. 밀렸지만 다시 바로 밑꼬리 달고 바로 반등을 해서 지금 현재 계속 위쪽으로 저점을 또 다시 높이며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60분 봉의 패턴을 보시면 거의 한 달 수준으로 길게 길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지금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고 차근차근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래량이 좀 많이 유입이 되면은 급하게 급속도로 올라갈 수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다.
뭐 나쁘게 얘기하면 거래량이 터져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는 올라가려고 하지만 지금 힘을 제대로 못 받고 있다. 자, 이런 지금 상황에 놓여있는 테슬라 주가입니다. 자, 앞으로 향후 시장 지수의 영향에 따라 또 테슬라 주가가 움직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자, 9월달 지금 이제 중간 중간 정도 왔는데요. 자, 지금부터 또 어떻게 움직일지 또 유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테슬라 order flow 보시겠습니다. Inflow 1861, outflow 1940. 자, 매도세가 우위에 있던 그런 또 장이었고요. 지금 대량 매도세도 조금 우위에 있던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전체적인 매도세가 우위에 있는 모습이 지금 며칠째 보여지고 있죠. 하지만 그 볼륨이 점점 밑으로 줄어들고 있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대량 매매도 대량 매도세가 점점점 줄어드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대량 매매 보시면 이렇게 반원을 그릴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대로 지금 반원을 그리면 이렇게 움직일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량만 좀 터져주었으면 좋겠네요. 아크인베스트 ARKK 보시겠습니다. 비중 1등 여전히 테슬라고요. 10.61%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2021년 9월 14일 테슬라 비중 10.71% 가져갔고요. 2021년 9월 15일 테슬라 비중 10.61%를 가져가면서 비중 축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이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면서 지금 아크인베스트의 이 비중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할 수 없이 비중 축소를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아크인베스트가 뭐 테슬라를 이제 버리기 시작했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너무 그런 기사는 현혹되지 마시고 걸러 들으시길 바랍니다. PON 그리드 그래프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저번에 이 노란 동그라미 이 위쪽까지 말씀을 드렸죠. 살짝 반등이 나올까 내려갈까 했지만 결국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 이 밑으로 지금 지지선 제가 하늘색 라인으로 지금 그어놓은 이 지지선, 이 지지선으로 이제 가까이 오면서 한 번 더 큰 반등이 나올 거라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반등이 나오면서 자, 계속 볼륨이 지그재그로 나올 것 같고요. 자, 이후에 지금 위쪽, 밑쪽이 또 수렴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수렴 후에는 한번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크게 움직일 확률이 높다고 했죠. 자, 10월달 큰 조정이 지금 9월달에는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10월달에 여기서 시기를 보면 10월달에 한번 큰 조정이 와서 내려갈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 자, 하지만 또 반대로 10월달에 조정이 아닌 또 대상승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10월달이나 11월달 이때 한번 크게 움직일 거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빠르면 9월 말이 될 수도 있고요. 자, 아무튼 이럴 수 있다. 자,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 일봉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나스닥 아직 EMA 20이 지금 깨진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EMA 밑에 살짝 여기까지 지금 내려왔죠. 내려왔다가 결국은 다시 말아 올리면서 지금 상황이 다시 전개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지금 다시 이런 반등이 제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런 형태로 일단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갈 거라는 아직 확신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루 반등한 겁니다. 하루 반등한 거기 때문에 조금 이후에 지켜봐야 합니다. 자, 여기서 의미가 있는 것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6번의 음봉 후에 양봉이 나왔다는 것, 그리고 밑꼬리를 달고 있다는 것, 자, 이 점을 좀 의미를 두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목요일장, 금요일장에 지금 지수가 계속 위쪽을 향해서 방향을 잡을 것인지 아니면 이 일시적인 한 번의 반등일 것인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말씀드렸다시피 EMA 20 부분과 EMA 60 부분입니다. 현재 지수 기준 15,095 기준이고요. 자, EMA 60은 14,762 기준입니다. 자, 여기가 완전히 무너져서 한 요 정도 내려가면은 제가 조정의 시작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또 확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대로 또 다시 반등을 해서 위쪽으로 방향을 잡는다면 자, 조정은 또 9월 달에 안 올 수 있다. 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지금 이번 주 이틀 남았는데 이틀 조금 확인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 미국 장이 이틀이 남았습니다. 현재는 테슬라 주가보다 시장 지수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대로 위쪽으로 방향을 잡는다면 테슬라 주가도 형 기준 1차 저항선까지 갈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번 지켜보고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베타가 캐나다로 향합니다. 테슬라는 캐나다의 운전자에게 완전 자율주행 베타 소프트웨어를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 fsd 소프트웨어를 테스트하려고 합니다. 테슬라는 캐나다에서 fsd 베타 소프트웨어의 엄격한 통제된 상황에서의 출시를 시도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fsd 제품군은 다른 국가의 제한 및 규정으로 인해 회사의 엔지니어와 프로그래머가 미국 이외의 교통법규를 이해하도록 요구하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Elon 머스크는 몇 년 전에 FSD의 국제적 확장을 암시했지만 느리고 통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머스크는 테슬라가 모든 곳의 교통법규를 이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작성함으로써 이를 바로잡는 것이 필수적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캐나다는 교통법규가 미국과 유사하기 때문에 시작하기 좋은 곳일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주행하는 측면과 같이 운전의 본질에 급격한 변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캐나다에서 소프트웨어를 작동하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 물론 neural network인 Canadian driver의 데이터를 계속 캡처하고 저장하여 향후 더 강력하고 정확한 성능으로 변환할 것입니다.
이제 FSD가 미국 이외의 국가로 뻗어나가려고 합니다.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다 계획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한국에서도 빨리 활성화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Elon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우주비행 역사상 처음으로 일반인 우주비행사 승무원을 궤도에 진입시켰습니다. 모든 일반 우주비행사 승무원이 스페이스X 팔콘 9 로켓과 크루 드래곤 우주선을 타고 궤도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그 단 하나의 위업으로 스페이스X는 지구 궤도에 도달한 민간인의 수를 8명에서 12명으로 50% 늘렸습니다. 하지만 역사상 다른 8개의 다른 민간 궤도 우주 비행선과 달리 크루 드래곤은 이제 내장된 우주선을 사용할 것입니다. 드라코가 추진기를 조종하여 궤도 원점을 약 357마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는 2009년 이후 우주비행 역사상 민간인과 일반 우주비행사가 도달한 가장 높은 고도라고 합니다. 의미 있는 역사에 기록될 만한 일을 Elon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이루었네요. Elon은 여러모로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억만장자 투자자 론 바론은 최근 인터뷰에서 Elon 머스크의 회사가 빛의 속도로 혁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론은 스페이스X에 대한 높은 희망을 가지고 있으며 테슬라가 향후 10년 동안 투자자에게 300%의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며 현재 기준 앞으로 3배에서 4배 더 오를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론 바론은 스페이스X 주식이 상장되면 바로 매입을 할 것 같네요. 10년 동안 수익률이 3배에서 4배면 보수적으로 잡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 이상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 솔직히 테슬라 주식보다 더 많이 배로 주가 성장을 할 회사는 많습니다. 테슬라는 상당 부분 주가가 올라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주가 성장성이 더 높은 회사에 투자를 하지 않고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냐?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 테슬라는 제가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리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 가는 그런 회사입니다. 물론 리스크는 있지만 믿음이 가는 회사 중 수익률이 가장 좋다고 판단하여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그 회사의 믿음이 더 앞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회사를 믿지 못하고 의심하기 시작하면 장기 투자를 실패할 확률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더 많은 완벽한 믿음이 가지 않는 회사에 투자하기보다는 저는 테슬라를 투자한 것입니다. 대신 비중을 엄청나게 갖고 가고 있습니다. 비중이 커지면 수익률도 커지기 때문에 리스크가 많고 수익성이 아주 높은 회사의 비중을 작게 투자할 바에는 확신이 있는 회사에 비중을 실어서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중기 투자, 단타, 스윙 투자도 다른 종목으로 하고는 있습니다. 테슬라만큼은 장기 투자로 매도하지 않고 가져가고 있고요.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되는 테슬라입니다. 그렇다고 올해 테슬라 주가가 비교적 낮은 자리에 마무리가 된다면 내년에 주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최대한 많이 주가를 끌어올려서 마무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지켜보고요. 지금까지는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변수는 시장의 지수죠. 그리고 커피 멤버십 가입해주신 리노 황님, 레이스님, 미주오리님, 허유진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알람 설정 꼭 전체로 바꿔놓으시길 바랍니다. 핸드폰, 컴퓨터 모두 전체로 바꿔놓으세요. 그래야 커뮤니티 멤버십 게시판 알람 제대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목요일입니다. 또 한 주가 점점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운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